이건 뭐야? 그거네. 항 5개 이상 인수분해. 일단 인수분해부터 해요. 오른쪽 거. 내림차순. 다 2차네. A로 갑시다. 자, 차수가 낮은 문자 내림차순 A. 그럼 마이너스 A로 가. 공통 나오게. 이거 공통 나오게 마이너스 A로 갑시다. 자, 그러면 일단 B 마이너스 C가 공통이겠죠. 그치? 어? 어? 왜? 뭔데? 우리 40 아니야?
40분인데요?
아, 우리 7시 아니야?
6시 반 아니에요?
왜? 누가 그래?
바뀌었다 하지 않았어요?
누가? 아, 어떡해. 어떡해. 좀 앉아서 공부하고 있을 없나? 공부하고 있을 없나? 네? 언제 바뀌었다 했어요?
7시 반인 줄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상수항. 상수항은 보자. 공통 뜨려면 BC로 묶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공통 찾았고 묶어내고 여기는 B 플러스 C 남고, 자, 이러면 항 3개고 X자 확인하고 되고, 자, 그러면 자, 일단 여기까지 와요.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 지금 결국에 A랑 B는 같을 수가 없고요. 맞죠? A랑 B는 지금 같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이제 케이스 나눠서 하지 뭐. B가 C랑 같을 때랑 A가 C랑 같을 때랑 이렇게 두 개 째서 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두 개가 다 되면 뭐 두 개 넓이가 똑같을 거고요. 아니면 뭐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치? 자, 그럼 여러분 봐봐. 이제 우리가 지금 이거는 그냥 조건으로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조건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이때는 지금 삼각형이 좀 어떻게 생겼노? B랑 C랑 같다며. 그 다음에 A는 B의 두 배라며. 그럼 대충 잡아보면은 BC가 지금 같아요. B랑 C가 C, C 여기, C 여기, B랑 C가 같고 A는 B의 두 배래. 요런 상황이 되겠죠. 그치? 맞죠? 그러면 안 돼요. 한 변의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 길이의 합보다 작아야 돼요. 작아야 되는데 같잖아. 이거 안 돼. 삼각형 결정 조건에서 탈락이야. 괜찮아요? 삼각형 한 변의 길이 가장 긴 변 잡았어요. 나머지 두 변 합보다 작아야 되죠.
이게 삼각형 결정 조건이잖아. 그럼 결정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패스야. 됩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A랑 C랑 같으면은, 자, 그러면은 잠깐만. 이게 2B, 2B네. 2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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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B. 이등변, 그 다음에 B. 이렇게 되나? 자, 이러면은, 네. 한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 길이 합보다 작다. 만족합니다. 괜찮나요? 요 세팅이야. 근데 이 둘레 길이가 얼마래? 이 둘레 길이가 얼마다? 40이래. 그럼 B가 8이란 얘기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삼각형의 모양은 16, 16, 8 이렇게 되겠다. 16, 16, 8. 아, 이 상황이구나. 자, 이제 넓이 구하래. 넓이 이등변 삼각형 수선의 발 때리고, 그럼 반토막 나잖아요. 피타고라스? 그럼 얼마고? 1, 4, 루트 15, 4배. 4루트 15가 되겠다. 됩니까? 뭐야? 뭔데? 너도 6시 반으로 알고 있어요?
6시 반부터 하는데
내가 그렇게 얘기했었어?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 한다고.
오늘부터?
방학 때문에.
아, 지금 한 명도 그렇게 듣고 지금 반에 왔다고. 일단 너도 저기 스파에 시간 있어요.
네, 시간 있어요.
잠깐만 하다고 띄우세요. 아이씨, 뭐야? 시간 공지 잘못했나 봐. 자, 그러면 여러분 정답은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4루트 15 되면서 16루트 15 이렇게. 어?